700만 재외동포들의 OK on Air.
글로벌 수다! 오케이, on air!
안녕하세요, 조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샤입니다.
사샤씨, 2024년 거의 다 끝났다. 거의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올해 가장 큰 행운은 어떤 거였을까요?
당연히 조엘 씨와 OK온에어를 진행하게 된 거죠.
아이고, 잘 통하네요. OK온에어 확실히 근데 진짜 이렇게 하게 된 게 진짜 큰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저희 같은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좀 고민도 들어주고 뭐 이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도와주는 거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네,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되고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된다 하잖아요. 앞으로 우리와 함께 토크토크 많이 해봐요.
예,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사연은요, 캐나다에서 온 사연입니다. 해외 거주 중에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에 사는 20대 유학생입니다. 최근에 한국에 계시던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가장 큰 어려움은 서류 절차였어요. 중학생 때 캐나다로 유학을 왔기 때문에 서류나 공공기관에서 쓰는 단어들이 너무나도 어려웠지요. 적막한 방 안에서 부모님 돌아가셨을 때 해야 할 일을 검색해보면 손만 벌벌 떨었던 것 같아요. 아마 저처럼 유학생들이나 해외 거주하시는 재외동포 분들이라면 비슷한 상황을 걱정하고 계시거나 겪어보셨을 거예요. 아무도 생각하고 싶지 않는 상황이지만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더더욱 힘들 수 있다는 걸 이번에 몸소 느꼈습니다. 저처럼 해외 거주자들이 갑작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커뮤니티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어린 나이에 진짜 큰 일을 겪으셨네요. 좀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네, 저와 비슷한 또래인 것 같아서 더 안타깝습니다. 힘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번 사연처럼 해외 생활이 늘 좋기만 한 거 아니잖아요. 자, 특히 긴급 상황이 생겼을 때 재외 동포들이 좀 SOS를 칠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물론이죠. 재외동포 365 민원 콜센터가 있는데요. 365일 24시간 채팅과 전화로 상담 가능합니다. 상담할 수 있는 내용도 다양하고요. 그리고 5개 국어의 상담사가 대기하고 있어서 한국어를 잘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도 알려드리고 싶은 곳이 하나 있어요. 자, 해외에서 살거나 여행하러 나갈 때 좀 아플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한국 119에서 응급의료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너무 좋은 정보인데요. 사실 해외에서 병원 가는 게 정말 쉽지가 않잖아요.
실제로 많은 재외동포들이 의료 문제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거든요. 자, 우리 재외동포분들이 안전을 위해 24시간 대기 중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이번 사연은 캐나다 밴쿠버에서 온 사연입니다. 성공적인 해외 정착, 가장 중요한 것은? 안녕하세요. 20년 전 캐나다 밴쿠버에 이민 온 재외동포입니다. 저는 신규 이민자들의 비즈니스 컨설팅을 하는 봉사기관에서 근무하고 있는데요. 캐나다에 진출한 수많은 한인들과 기업들을 상담하면서 다양한 성공과 실패 사례들을 보게 됩니다. 사실 밴쿠버는 굉장히 독특한 문화와 환경을 가진 사회인데요. 그것을 빨리 이해할수록 성공적으로 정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높은 물가와 세금 문제로 캐나다를 떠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동안의 경험을 토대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 사연을 보냅니다. 이곳에서도 충분히 잘 살 수 있다는 희망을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와, 굉장히 현실적인 사연이네요.
대부분 처음 해외 생활 시작하실 때 환상을 갖고 좀 시작하잖아요. 사샤 씨, 한국에 처음 올 때 로망이 있었나요?
에이, 당연히 있었죠. <laughs> K-드라마 많이 봤잖아요, 저도. <laughs> 꽃보다 남자 같은 그런 <laughs> 드라마를 봤으면 <laughs> 구준표 같은 남자가 구하겠죠? 약간 이런 <laughs> 로망이지 않을까요?
그런 현실은 로망과 많이 다르잖아요. <laughs> 낯선 곳에서 잘 적응하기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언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 잘 돼야 어느 정도 막 음식도 시킬 수도 있고 급한 상황에서 뭐 병원에서 뭐 말할 수 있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문화요. 어느 정도 문화 알아야 돼요. 예를 들어 한국에 와서 그 어르신분들께 좀 예의 바르는 거, 뭐 이런 거나 뭐 밥 먹을 때 하면 안 되는 거, 뭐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잘 알아야 빨리빨리 적응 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생각해보면 해외에서 산다는 건 끊임없이 낯선 것에 적응하는 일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700만 재외동포 여러분 모두 모두 파이팅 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자, 그럼 다음 사연 볼까요?
네, 좋아요. 이번에 호주에서 온 사연입니다. 재외동포 분들의 이야기가 호주 드라마로 라는 제목입니다. 안녕하세요. 호주로 이민 온 지 17년이 된 재외동포입니다. 저는 호주에서 방송, 영화 작가 겸 감독으로 일하고 있어요. 지난 몇 년 동안 K-팝과 K-드라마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제가 쓰는 작품들에 대한 관심도 그 전보다 많아졌습니다. 작년에는 제가 제작한 다큐멘터리 출연했던 한인 식당 사장님들 이야기와 저와 살아온 인생을 더해 교민 드라마를 썼는데요. 호주 방송국에 출품하여 100여 개의 작품들 중에서 10팀 안에 뽑혔습니다. 그런데 그만 큰 문제가 생기고 말았어요. 제가 유방암 판정을 받은 거예요. 인생에 몇 번 안 올 기회가 찾아왔는데 하필 지금 암이라니 너무나 속상하고 불안하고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그대로 기회를 놓칠 수 없었던 저는 모두에게 비밀로 하고 그냥 달리기로 했어요. 워크숍 때문에 멜버른과 브리즈번에서 비행기를 오가며 암 검사와 수술 날짜를 잡으러 병원에 가는 강행군이었죠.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인생 때문에 많은 날을 눈물로 지새우기도 했지만 이번에는 쭉 밀어볼 생각이에요. 호주 땅에서 우리 교민들의 이야기가 나온다면 너무 좋겠죠?
와, 진짜 많이 고생하셨군요.
네, 정말 꿈꾸던 성공이 바로 코앞이었는데 암 선고라니 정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이야기네요.
지금 건강해지셨는지 또 드라마 최종 합격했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직접 만나볼까요? 네, 감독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호주에 살고 있는 라크리라고 합니다.
와, 자, 사연을 보고 많이 걱정했었거든요. 지금 건강은 어떠세요?
사실 제가 딱 1년 전에 수술했는데 그때 제가 그 의사 선생님이 이게 암이 얼만큼 진척됐는지를 아시자마자 바로 수술을 날짜를 잽싸게 잡아주셔가지고 네, 지금은 많이 괜찮아요.
아, 다행이네요.
와, 건강해 주셔서 너무 다행이에요. 네, 감독님 혹시 출품하셨던 드라마는 어떻게 되는지 저희가 너무 궁금합니다.
네,
네.
그렇구나. <laughs> 사실 그래서 이게 10팀 중에서 그 다음에 단계 5팀에 뽑혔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열심히 개발해가지고 또 이제 피칭 자료를 제출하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그 다음에 떨어졌습니다. <laughs>
아,
아유. 좀 고생하신 만큼 좋은 걸로 돌아와요. 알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근데 이번 드라마가 재외 동포들의 이야기라고 하셨잖아요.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치열한 이제 호주 한인 식당 업계에서 살아남으려고 노력하는 한인 이민자 싱글맘의 이야기예요.
오, 혹시 실제 좀 본인의 이야기이신가요?
이제 특정 업계에서 살아남으려고 노력하는 이민자 싱글맘의 이야기는 제가 맞습니다. <laughs> 맞고요. 방송이랑 영화 이쪽에서 살아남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고, 우리 주인공은 이제 한인 식당들 사이에서 저 같은 사람을 주인공으로 놓고, 네, 배경은 이제 한인 식당으로 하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드라마입니다.
근데 너무 너무 재밌는 아이디어인데요. 지금 내용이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네, 재밌어요.
그니까요.
<laughs>
<laughs>
많은 재외동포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드라마를 통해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거일까요?
사실 저는 저 같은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고 싶었어요. 이렇게 한국에서 자라가지고 해외 나가서 사는 게 언어 장벽도 있고, 그리고 또 가족 없는 나라에서 또 이제 싱글맘으로서 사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우리도 꿈꾸고 성공할 수 있다. 그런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싶었습니다.
아유.
오, 너무 멋있어요.
그니까요.
네.
근데 감독님, 저는 궁금한 거 있는데요.
예.
남자 여자 재외동포 배우 필요하시나요 혹시?
아! 필요해요, 필요해요. <laughs>
아, 그럼 좀 캐스팅 좀 시켜주세요.
<laughs> 진짜 꼭 같이 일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당황하셨어요? <laughs> 아유, 감독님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아유, 너무 잘 지내고 계셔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포기는 없습니다, 감독님. 꼭 좋은 작품 보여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한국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방송에 초청해 주시고 이러셔서 너무, 너무 고마워요.
아유.
저한테 뜻깊은, 예, 너무 좋은 프로그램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늘 응원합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감독님!
파이팅! 감사합니다. 저도 응원해요.
오늘은 해외 생활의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사샤 씨, 오늘 어땠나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저희 마지막으로 이제 감독님을 만났을 때는 되게 뭔가 희망을 다시 한번 받은 것 같아요.
뭔가 좀 그렇게 고생하셨는데 계속 실망했고 그래도 떨어지진 않아요.
그리고 너무 밝으셔서.
버티고 있다. 포기는 없다. 이런 것도 너무 멋지셔요. 항상 여기 나올 때마다 뭘 배우게 돼요. 자, OK온에어의 문 활짝 열려 있습니다. 자, 함께 나누고 싶은 재밌는 사연이나 고민이 있다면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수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엘.
사샤였습니다.
안녕!